네, 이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두 원의 자, 두 교점을 피큐라고 할 때 삼각형 오피큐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이제 왼쪽에 있는 원이 조금 더 작은 원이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원이 조금 더 크니까 한번 그려봅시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생겼다라는 거죠. 자, 교점이 이제 피큐라고 했는데, 우리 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어, 직선의 방정식 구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요 원의 자, 중심이 지금 이 콤마 영이라는 겁니다. 한번 체크해 보죠. 자, 여기가 지금 이 콤마 영이다. 자, 그럼 원점은 어디에 있느냐? 자, 보세요. 자, 이 아이가 지금 어, 자, 이 콤마 영, 여기가 지금 중심이죠. 반지름이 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점은 지금 요쪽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자, 원점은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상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가 지금 P고요. 자, 여기가 지금 자, Q죠. 자, 이때 요 삼각형에 자, 뭐를 구하라? 넓이를 구하라 라는 얘기니까. 결국 얘들아, 얘를 밑변으로 할게요. 자, 요 길이 구하고 그 다음에 높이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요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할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점과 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자, 반지름이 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요 길이를 구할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 자, 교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전개해서 빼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x제곱 앞에 거부터 자, 전개를 해주시면은 자, 빼기 자, 이엑스 더하기 y제곱 자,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식도 전개를 해주시면 자, 빼기 사엑스 더하기 y제곱 자, 는 제로 이렇게 되겠죠. 상수 날라가네요. 그죠? 자, 그래서 변변 자, 빼게 되면은 자, 이엑스 이엑스 어, 빼기 이는 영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그죠? 자, 그럼 x는 뭡니까? 자, x는 일이다. 자, 이 직선의 식이요. 자, x는 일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 이제 하나하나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요 반지름이 지금 현재 자, 이죠. 여러분. 자, 이거 이고요. 자, 그 다음에 x축이 어디에 있느냐? 자, 얘가 원점이고 지금 요렇게 생긴 상태입니다. 자, 여기 지금 현재 x축이더라. 자, 근데 x는 일 여기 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얘들아, 그냥 요 점의 좌표는요. 자, 바로 구할 수 있겠는데요. x에 일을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x에 자, 두 개식 중에서 아무 때나 자, 일을 대입하면 이 점의 y좌표를 알 수 있잖아. 밑에 식이 더 간단하니까 자, 여기에 자, 대입을 한번 해보자고요. x는 일을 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자, 일 마이너스 사 더하기 y제곱은 영이니까 자, y제곱은 삼이 돼서 y는 뿔마 루트 삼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어, 원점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 높이는요, 루트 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 y값이 루트 삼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요. 자, 루트 삼이더라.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써가지고 얘들아, 요 길이도 구할 수 있겠죠. 자, 요 길이는 어, 우리 일 대 루트 삼 대 이네요. 그죠? 어, 바로 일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자, 여기서 여기서 요까지가 일입니다. 여기서 요까지가 길이가 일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자, 지금 자, 요 길이를 구하면 되잖아. 어, 근데 요 반지름이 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 길이도 뭐가 돼야 되겠어요? 요 길이도 어, 일이 돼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럼 우리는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겁니다. 자, 그럼 밑변의 길이는, 자, 밑변의 길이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자, 이거 루트 삼이니까 여기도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우리 삼각형 지금 오피큐의 넓이는, 자, 밑변이 이 루트 삼이고요. 자, 높이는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가, 자, 지금 반지름, 어, 이죠. 근데 요 길이가 일이라고 구했으니까 요 길이도 일입니다. 일. 자, 그리고 나누기를 해주시면은, 자, 넓이는 루트 삼이 되겠네요.